예수님께서 부활의 믿음을 도마한테 가지라고 하시고 이 메시지를 전하세요. 이게 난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. 왜냐하면 이 메시지가 나기 때문에. 누가복음 24장에 기록된 제자들은 전부 다 목격자들이에요. 빈 무덤도 봤어요. 천사도 봤어요. 예수님 봤어요. 예수님 만졌어요. 도마는 집어넣었을 수도 있어요. 이들은 보고 만지고 믿었어요. 그런데 주님이 말해요. 이제 앞으로는 보고 만지지 않아도 믿는 자가 나타난다 그랬어요. 이 사람이 누구예요? 우리라고 대답하면 안 돼. 이 중에 안 믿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. 우리가 아니야. 나. 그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실 때 누구를 생각하셨을까요? 너는 보고 믿지 도마. 너 만지고 믿지 도마. 너 여기 집어넣고 믿지 도마. 앞으로는 나를 보지도 않고 만지지도 않고 집어넣지도 않았는데 예수 부활 말씀이 나가면 믿는 자들이 나타날 거다. 누구냐 말이 이 사람이. 납니다. 어떻게 예수 부활이 믿어지냐는 거지. 이 놀라운 신비와 능력. 보지 못했는데 믿는 것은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다. 내가 가면 너에게 유익이라. 내가 가면 너에게 보낼 자가 있다. 누구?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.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내려오시어서 우리에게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주신 겁니다. 그러므로 부활을 믿는 자, 보혜사 성령에게 감동받은 자, 성령 받은 자, 성령의 사람, 너무너무 복된 사람, 그 사람은 진정한 기적의 사람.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이제 사도행전을 시작할 사람, 그 사람으로 부름받는 자들이 교회예요. 할렐루야. 지금처럼 코로나가 왔다고 예배를 안 드리는 게 주님의 은혜래. 그 거짓 선지자들의 소리를 듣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부활을 믿는 이 성령의 기적이 임한 사람이라. 그게 누구라고? 그게 누구야? 나. 부활을 믿습니까? 믿는다면 그 사람이 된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러고 나는 기대할 수 있어요. 주님이 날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까? 나의 인생은 가장 복될 것이고 가장 행복할 것이고 가장 성공할 거예요. 이게 보장된 거예요. 성경은 철저히 말해요. 부활 믿는 게 기적이에요. 부활이 믿어지는 사람이 기적이 임한 사람이야. 진짜 기적이 임한 사람은 부활이 믿어지는 사람이다. 그래서 그 부활을 말할 수밖에 없어지는 사람이다. 할렐루야.